안녕하세요. 오늘 여러분께서 보내주신 자료인데요. 이옥순님의 회고록 운명에 맞선 한 여인의 일생 발췌문을 좀 함께 들여다볼까 합니다. 83이라는 연서에 직접 쓰신 글인데 와, 정말 한 분의 삶이 그냥 그대로 녹아 있더라고요.
네, 맞아요.
이 글을 쭉 따라가다 보면 뭐랄까 정말 거센 파도 속에서도 꿋꿋이 항해하는 배 한 척을 보는 것 같은 느낌? 그런 한 여성의 삶을 만나게 되죠. 그 혹독한 시간 속에서 발견한 삶의 의미랄까? 그런 게 과연 무엇이었을지 어쩌면 아주 사소한 데서 힘을 얻지 않았을까 싶기도 하고요. 자, 그 이야기 속으로 한번 깊이 들어가 볼까요?
네, 좋습니다. 이 회고록이 그냥 단순히 옛날 고생담 이걸 넘어서요. 읽다 보면 인내 그리고 그 위기 속에서 나타나는 그 인간적인 연대 이런 좀 묵직한 주제들이 계속 마음을 건드리더라고요. 특히 그 시대 여성들이 겪어야만 했던 어떤 현실적인 제약들, 또 개인의 의지만으로는 참 어쩔 수 없었던 그런 운명의 무게 같은 게 글자 사이사이에 배어있는 느낌입니다.
네, 이야기 시작부터가 정말 강렬해요. 18살. 아, 정말 어린 나이인데 가난 때문에 얼굴 한 번 본 적 없는 남자한테 시집을 가야만 했던 거죠.
아유.
아버지가 딸을 그 산골짜기 낯선 집에 그냥 톡 내려놓고는 이제 여기가 네 집이다. 울지 말고 살아라. 딱 이 한마디 남기고 그냥 돌아가셨다는 그 장면. 아, 정말 읽는데 가슴이 먹먹하더라고요.
그렇죠. 그 시절에는 정말 여성에게 특히나 가난한 집 딸에게는 선택이라는 게 아예 없었구나. 이걸 그냥 단적으로 보여주는 것 같아요. 맞습니다. 그 당시 사회적인 배경, 특히 농촌 사회에서 가난한 집의 장녀라는 위치가 갖는 무게를 생각해야 돼요. 회고록에 뭐 아주 자세히 나오진 않지만 그 시절 장녀는 집안의 거의 뭐 실질적인 노동력이었고 때로는 가족들 먹여 살리려고 자기 삶을 그냥 희생해야 하는 그런 존재로 여겨지기도 했잖아요. 개인 의지랑 상관없이 그냥 정해진 길을 가야만 했던 거죠. 이런 시작 자체가 이미 뭐 거대한 시련의 시작이었다. 이렇게 볼 수 있겠죠.
네. 아버지의 그 짧고 어찌 보면 좀 냉정한 말 속에도 그 시대를 살아내야 했던 사람들의 어떤 깊은 체념 같은 거 그런 게 담겨 있는지도 모르겠어요.
그렇죠. 그렇게 시작된 산골 생활은 뭐 상상 이상으로 고됐다고 해요. 회고록 보면 엄한 시어머니 밑에서 말수는 적고 좀 무뚝뚝했지만 그래도 성실했던 남편과 이제 살아가는데 매일 새벽에 별 보고 일어나서 해질녘까지 밭일하고 나물 캐고 물 길어오고 정말 몸이 부서져라 일했다 이렇게 쓰여져 있더라고요. 손바닥에 굳은 살 파긴 얘기도 나오고.
어휴, 네.
근데 이런 정말 고된 일상 속에서 첫 아이가 태어나요. 그리고 그때 남편이 정말 처음으로 활짝 웃으면서 이런 말을 했다는 거예요.
이 아이는 우리보다 나은 세상에 살게 해야지.
아,
이 부분에서 정말 아주 작은, 그야말로 희망의 불씨 같은 게 딱 느껴지더라고요.
아, 정말 중요한 순간이죠. 그 척박하고 고된 환경 속에서도 이 새로운 생명의 탄생이라는 건 그 자체로 굉장히 강력한 희망의 상징이 되는 거잖아요. 남편의 그 말 한마디가 그냥 단순한 바람, 이걸 넘어서 앞으로 닥쳐올 더 큰 시련들 속에서도 이옥수님을 딱 버티게 해주는 아주 중요한 어떤 정신적 동력, 이게 되었을 겁니다.
네네. 아무리 힘든 현실이라도 그래도 미래를 향한 작은 씨앗 하나를 딱 품게 되는 그런 순간인 거죠. 어쩌면 이 아이를 위해서라도 내가 버텨야 한다. 뭐 이런 책임감도 더해졌을 거고요.
맞아요. 하지만 이 작은 평화마저도 그리 오래가지는 못해요. 둘째 아이를 가졌을 무렵인데요. 늘 하던 대로 약초를 캐러 산에 갔던 남편이 그만 산비탈에서 굴러떨어져서 크게 다치게 됩니다.
아이고.
회고록에는 산 아래에 피투성이로 쓰러진 남편을 발견했을 때 정말 세상이 무너지는 것 같았다 이렇게 적혀 있어요. 아, 진짜 눈앞이 캄캄해지는 그런 순간이었을 것 같아요.
네. 의식은 찾았지만 예전처럼 몸을 제대로 쓸 수 없게 되면서 집안의 정말 유일한 버팀목이 그냥 한순간에 무너져 내린 거죠.
바로 이 지점인 것 같아요. 삶의 무게중심이 온전히 이옥수님에게로 확 넘어오는 순간. 이전까지는 어떻게든 주어진 환경에 순응하면서 버텨왔다면 이제는 진짜 생계를 책임져야 할 뿐만 아니라 아픈 남편의 어린 두 아이까지 다 돌봐야 하는 그야말로 절망적인 상황에 내몰린 거죠.
그렇죠. 정말 회고록 제목처럼 운명에 맞서는 그 본격적인 싸움이 여기서부터 시작된다. 이렇게 볼 수 있습니다. 이제는 그냥 버티는 걸 넘어서 정말 적극적으로 삶의 길을 헤쳐나가야만 하는 그런 상황이 된 거예요.
네. 근데 정말 놀라운 건요. 이분이 슬픔에 빠져 있을 시간조차 스스로에게 주지 않았다는 거예요. 바로 다음 날 새벽부터 남편 대신에 산에 오르기 시작해요.
아, 대단하시네요.
남편이 하던 대로 산나물이며 약초를 캐서 장에 내다 팔기 시작한 거죠. 회고록 보면 손바닥은 다시 물집 잡히고 터지기를 반복했고 거친 산길에 발바닥은 성할 날이 없었다. 이렇게 써 있어요. 장터에서는 또 물건값 깎으려는 사람들한테 싫은 내색도 못하고 그냥 웃으면서 고개 끄덕여야 했고.
아, 그렇죠.
정말 살기 위해서, 아이들을 위해서 자존심까지 다 내려놓아야 했던 그런 날들이 계속되는 거죠. 그러던 어느 날 장터에서 유독 정직하게 값을 쳐주고 힘들지, 이걸로 아이들 간식이라도 사줘. 이렇게 따뜻한 말을 건네는 약초상을 만나게 됩니다.
아, 바로 이런 순간들이 정말 중요해요. 그 극한의 고통 속에서 외로움 속에서 만난 아주 작은 친절, 또 인정, 이런 게 얼마나 큰 힘이 되는지를 딱 보여주는 대목이죠.
네.
약초상의 그 말 한마디는 그냥 동정이나 위로, 이걸 넘어서는 거예요. 그분의 고된 노동, 노력을 정당하게 인정해 준 거고 더 나아가서는 어떤 인간적인 연대의 가능성을 보여준 거죠. 특히 정당한 값을 쳐줬다는 거, 그리고 아이들 간식이라도 사줘. 이 말 속에는 그분의 상황에 대한 어떤 깊은 공감, 그리고 인간적인 존중 이런 게 담겨 있잖아요. 아마 이 작은 온기가 다시 일어설 수 있는 정말 큰 용기를 주었을 겁니다.
맞아요. 이런 작은 온기를 느끼는 순간도 정말 잠시였을까요? 운명은 또 다른 시련을 던져서 이분의 인내심을 시험하는 것 같아요. 그해 여름에 유난히 비가 많이 왔다고 해요. 회고록 표현을 빌리면 하늘에 구멍이라도 난 듯 비가 쏟아졌다고.
아,
그러던 어느 날 밤 천둥 같은 굉음과 함께 산사태가 나서 애써 일군 밭이 전부 다 쓸려 내려가 버린 거예요.
아이고, 맙소사.
감자밭, 고구마밭, 옥수수밭이 그냥 한순간에 다 사라진 거죠. 맨손으로 정말 미친 듯이 흙을 파내려 하지만 뭐 속수무책이었죠. 이때 정말 아, 살아가는 일이란 건 결국 끝없는 싸움이구나. 인생은 정말 내 마음대로 흘러가지 않는구나. 이걸 뼈저리게 느꼈다고 합니다.
그렇죠. 자연재해라는 게 참 인간의 모든 노력을 한순간에 그냥 물거품으로 만들어버리잖아요. 이건 삶의 예측 불가능성, 그리고 그 앞에서 인간이 얼마나 나약한 존재인지 이걸 동시에 보여주는 사건이죠. 모든 희망이 다 사라진 것 같은 정말 깊은 절망의 순간이었을 겁니다. 그런데 놀랍게도 바로 이 절망의 밑바닥에서 이야기가 전혀 예상치 못한 방향으로 흘러가기 시작해요. 바로 그 익명의 도움이라는 형태로 말이죠.
네, 정말 신기한 일이 벌어지기 시작하는데요. 산사태로 모든 걸 잃고 그냥 망연자실해 있던 어느 날 새벽에요. 문 앞에 낯선 자루 하나가 놓여 있는 걸 발견해요.
어머나.
안에는 감자, 옥수수, 그리고 땔감으로 쓸 장작까지 들어있었고요. 그리고 그 자루 밑에 작은 쪽지가 하나 있었는데 거기 이렇게 쓰여 있었다고 합니다. 사람은 끝까지 버텨야 합니다.
와.
누구인지 전혀 알 수 없는 이 도움이 그 후로도 며칠 간격으로 계속돼요. 어떤 날은 쌀 한 되, 어떤 날은 아이들 새 신발, 심지어는 남편을 위한 한약 봉투까지. 아주 조용하고 꾸준하게요.
세상에.
이 기묘한 상황을 지켜보던 시어머니가 세상 일은 참 모를 일이다. 원수도 은인이 되는 법이라더니 이런 의미심장한 말을 남기셨다고 해요.
이 익명의 도움은 이야기에 약간 미스테리한 분위기를 더하면서 동시에 그 절망 속에 드리워진 한 줄기 빛처럼 느껴지네요. 누가 도대체 왜 이런 도움을 주는 걸까? 당장 먹고 살 길이 막막했던 이옥수님한테는 이 도움이 그냥 물건 이상으로 거의 생명줄과 같았을 거예요.
그랬겠죠.
시어머니의 그 말은 단순한 체념이나 푸념이라기보다는 오랜 세월 그 혹독한 삶을 통과하면서 얻게 된 어떤 지혜? 이런 거에 가깝다고 봐요. 복잡하게 얽히고 설킨 인간관계의 아이러니, 그리고 삶의 예측 불가능성, 여기에 대한 깊은 통찰이 담긴 말이죠.
어쩌면 도움을 주는 사람에 대해 희미하게나마 짐작하고 계셨을지도 모르고요.
그러게요. 어쩌면 단순한 도움을 넘어서 당신 혼자가 아니다. 누군가 당신을 지켜보고 응원하고 있다는 그 익명의 메시지 자체가 그 절망 속에서 가장 큰 힘이 되었을 수도 있겠다는 생각도 드네요.
네, 충분히 그럴 수 있죠.
그리고 마침내 어느 날 장터에서 한 낯선 남자가 이분에게 다가와서 이 모든 의문의 실마리를 풀어놓습니다. 그는 아주 조심스럽게 그리고 미안한 표정으로 충격적인 사실을 고백하죠. 바로 남편이 사고를 당했던 그날 산비탈에서 미끄러진 건 자기 아들이었고 남편이 그 아이를 구하려다가 대신 굴러떨어졌다는 겁니다.
하, 그랬군요.
남편이 왜 어떻게 사고를 당했는지 그동안 아무도 제대로 말해주지 않아서 전혀 몰랐던 사실이었던 거죠.
바로 이 부분이 이야기 전체의 핵심적인 반전이자 읽는 사람들에게 아하 하는 깨달음을 주는 순간인 것 같아요.
네.
남편 사고의 숨겨진 전말, 그리고 그동안 계속 이어졌던 그 익명의 도움 뒤에 감춰진 사연이 마침내 밝혀지는 거죠. 여기서 정말 여러 감정이 교차하게 돼요. 위험에 처한 아이를 구하려고 했던 남편의 그 희생적인 행동, 그리고 그 일 때문에 평생 죄책감과 고마움을 안고 살아가면서 이름도 밝히지 않은 채 조용히 마음의 빚을 갚으려고 했던 한 남자의 깊은 고뇌, 이런 것들이 드러나는 장면이죠. 인간의 선의, 책임감, 그리고 속죄라는 행위가 어떤 방식으로 나타날 수 있는지 깊이 생각하게 만드는 그런 지점입니다.
그 남자는 떨리는 목소리로 그동안 문 앞에 두었던 것들 죄송하지만 받아주십시오. 그건 제 진심이었습니다. 이 말을 남기고는 끝내 자신의 이름조차 밝히지 않은 채 조용히 사라졌다고 해요. 이옥수님은 그날 이후로 세상에는 나처럼 이렇게 힘겹게 살아가는 사람도 있지만 또 한편으로는 남모르게 빚진 마음을 안고 살아가는 사람도 있구나 하는 걸 알게 되었다고 회고합니다. 어찌 보면 타인의 고통에 대한 깊은 이해가 느껴지는 그런 대목이에요.
그렇죠. 자신의 고통뿐만 아니라 타인에게 보이지 않는 고통까지 헤아리게 되는 어떤 성숙함이 엿보이는 부분이죠. 남편의 사고는 분명 비극이었지만 그 비극 속에서 또 다른 인간의 깊은 내면과 마주하게 된 셈이니까요.
시간은 또 흘러서 아이들은 모두 자라서 각자의 삶을 찾아 둥지를 떠나고 남편은 오랜 병상 생활 끝에 결국 세상을 떠납니다. 마지막 숨을 거두기 전에 남편이 아내에게 나 때문에 당신이 평생 고생만 했소, 미안하오 이렇게 말을 하는데 이때 이옥수님의 대답이 참 인상적이에요.
네, 저도 그 부분이 참.
그녀는 남편의 손을 잡고 이렇게 말했다고 해요. 아니에요. 당신이 곁에 있었으니까 제가 이만큼이라도 버틸 수 있었어요.
아, 정말 가슴 뭉클한 대화죠.
그토록 고통스럽고 힘겨웠던 시간들이었지만 결국 그 시간들조차 서로에게는 버팀목이자 의지가 되었다. 이걸 보여주는 장면이잖아요.
맞아요.
원망이나 후회가 아니라 서로에 대한 어떤 깊은 연민, 그리고 감사, 이런 게 마지막 순간에 남은 거죠. 함께 겪어낸 그 수많은 시련과 세월의 무게, 그리고 그 속에서 피어난 그 복잡 미묘한 부부의 정을 아주 함축적으로 보여주는 그런 대화라고 생각합니다.
그리고 또 아주 오랜 시간이 흘러요. 이옥수님이 80을 훌쩍 넘기신 어느 봄날, 또다시 익명의 편지 한 통이 도착합니다. 보낸 이의 이름은 없지만 이분은 편지를 보낸 이가 누구인지 단번에 직감했다고 하죠.
아,
편지 봉투 안에는 아주 오래되고 낡은 단추 하나와 짧은 글이 담겨 있었대요. 놀랍게도 그 단추가 수십 년 전 남편이 산에서 사고를 당했을 때 잃어버렸던 바로 그 외투 단추였다고 합니다.
와, 세상에, 정말 영화 같은 이야기네요. 수십 년의 세월을 건너온 단추라니.
그렇죠. 편지에는 이렇게 쓰여 있었다고 해요. 당신의 남편 덕분에 자기 아이가 무사히 살아남아서 이제는 어엿한 어른이 되어 세상을 잘 살아가고 있다는 이야기.
네.
그리고 당신의 남편은 그저 불행한 사고를 당한 사람이 아니라 한 생명을 구해낸 누군가의 삶을 온전히 지켜낸 위대한 사람이었다는 글이 담겨 있었다고 합니다. 편지를 보낸 이는 역시 수십 년 전 장터에서 만났던 그 남자였죠.
이 편지와 단추는 정말 수십 년간 이어져 온 그 남자의 마음의 빛, 그리고 깊은 감사에 대한 마지막 마침표와 같다고 볼 수 있겠네요. 남편의 희생이 결코 헛된 것이 아니었음을, 그 희생으로 인해서 한 생명이 살아남아 또 다른 삶을 이어가고 있다는 것을 다시 한번 명확하게 확인시켜주는 거잖아요.
네, 맞아요.
이것은 이옥수님에게 그 어떤 말보다도 큰 위안을 주었을 것이고, 동시에 남편과 자신이 함께 견뎌온 그 혹독했던 삶 전체가 가졌던 의미를 다시 한번 되새기게 했을 겁니다. 한 사람의 선한 행동이, 그리고 그 행동에 대한 책임감이 오랜 세월을 거쳐서 다른 이들에게 어떤 깊은 영향을 미치는지 보여주는 정말 감동적인 마무리예요.
마침내 80이 넘어서 이 기나긴 삶의 여정을 돌아보면서 이 옥수님은 아주 중요한 깨달음을 얻습니다. 그녀는 이렇게 말해요. 사람을 진짜 버티게 하는 힘은 어떤 거창한 희망이나 뭐 원대한 목표 이런 게 아니었다고요. 오히려 이름도 성도 모르는 누군가가 건넨 그 도움의 손길, 장터 약초상이 던졌던 따뜻한 말 한마디 같은 아주 작은 손길들이었다고 말입니다. 자료에 담긴 감자 몇 알, 장작 한 묶음, 쌀 한 되. 그 격려의 말 한마디가 그 깊은 절망 속에서 사람을 다시 살아가게 만들기도 한다는 것을 정말 온몸으로 배웠다고 고백합니다.
이것이야말로 그 혹독한 시련을 온몸으로 통과해낸 사람만이 도달할 수 있는 깊고 겸허한 통찰이라고 생각해요.
이 회고록이 우리에게 던지는 가장 강력한 메시지는 아마 이것일 겁니다. 극한의 고난 속에서도 결국 삶의 가치를 부여하고 우리를 다시 일으켜 세우는 것은 뭐 거창한 이념이나 구호가 아니라 이름 모를 이웃이 몰래 놓고 간 감자 한 알, 그 약초상의 따뜻한 말 한마디 같은 아주 작고 구체적인 인간적인 연결이라는 점이죠. 이게 바로 이옥순님이 80여 년의 파란만장한 삶을 통해 얻어낸 핵심적인 지혜가 아닐까 싶습니다.
그래서일까요? 이분은 자신의 그 힘겨웠던 과거를 원망하지 않아요. 오히려 그 힘겨운 날들이 있었기에 지금의 내가 있는 것이며 가난과 고난이 나를 무너뜨리지 못했다고 아주 담담하게 말합니다.
네.
그리고 그 이유를 단호하게 밝히죠. 바로 사람 때문이었다고. 사람에게서 받은 상처도 물론 있었지만 결국에는 사람에게서 받은 그 온기 덕분에 살아남을 수 있었다는 겁니다.
그렇죠.
그리고 회고록의 마지막은 이 문장으로 끝을 맺습니다. 삶은 나에게 참 잔인했다. 그러나 끝까지 살아보니 이제야 알겠다. 삶은 잔인했지만 그럼에도 불구하고 결국 살아볼 가치는 있었다.
아, 고통으로 점철된 듯 보였던 삶 전체를 그 속에서 발견했던 인간적인 온기, 그 연결의 힘 덕분에 결국에는 긍정할 수 있게 된 것이죠. 정말 깊은 울림을 주는 마무리입니다. 이는 이 방송을 듣고 계신 여러분에게도 그리고 우리 모두에게도 삶의 진정한 가치가 어디에 있는지, 또 우리가 어려움을 헤쳐나갈 수 있는 힘의 근원이 무엇인지 다시 한번 생각하게 만든 이야기인 것 같아요. 아무리 캄캄한 어둠 속이라 할지라도 아주 작은 빛이 되어줄 수 있는 그 인간관계의 힘을 참 감동적으로 보여주고 있습니다.
네. 오늘 우리는 이옥순님의 회고록을 통해 한 여인의 정말 파란만장했던 삶의 궤적과 그 속에서 길어올린 보석 같은 지혜를 함께 살펴보았습니다. 거스를 수 없는 운명처럼 보이는 시련들 앞에서 좌절하기도 했지만 결국에는 이름 모를 이들의 작은 친절과 온기, 그리고 곁을 지켜준 사람 덕분에 삶을 지탱하고 그 가치를 발견할 수 있었다는 그런 이야기였죠.
네, 맞아요. 이 이야기는 우리 각자의 삶에서 어쩌면 그냥 무심코 스쳐 지나갔을지도 모르는 그런 작은 도움들, 혹은 누군가에게 건넸던 따뜻한 말 한마디의 무게, 그 의미를 다시금 생각하게 만듭니다. 여러분의 삶을 버티게 했던 작은 손길은 혹시 무엇이었나요? 떠오르는 기억이 있으신가요? 그리고 이옥순님처럼 이런 극한의 상황을 견뎌내고 결국 삶을 긍정하게 된 이야기가 우리가 가진 회복력이라는 힘에 대한 이해를 어떻게 좀 더 넓혀줄 수 있을까요?
이옥성님은 시련 속에서만만 온기를 통해서 삶의 의미를 찾았고요. 반면에 남편의 희생으로 아들을 구한 그 남자는 평생 죄책감과 감사함을 안고 살아가면서 수십 년에 걸쳐서 아주 조용히 그리고 꾸준히 자신만의 방식으로 마음의 빚을 갚으려 했죠.
여기서 이런 질문을 한번 던져볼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의도하지 않았던 어떤 사건의 결과가 한 사람의 남은 인생 전체를 어떻게 규정하고 또 만들어갈 수 있을까요? 그리고 이 이야기 속 남자처럼 아주 오랜 시간에 걸쳐 이어지는 드러나지 않는 조용하고 꾸준한 행동으로 나타나는 속죄 혹은 책임감의 발현은 우리에게 어떤 의미를 던져줄까요? 단순히 미안함, 이걸 넘어서는 그 무언가에 대해서 한 번쯤 깊이 곱씹어 볼 만한 그런 질문인 것 같습니다.